지금 보신 것처럼 두 번째는 쌤이 후회, 유감, 멈춤이라고 한번 이름 붙여봤습니다. 마찬가지 뒤에 동명사라든가 또는 부정사가 다 가능해요. 의미의 변화가 많죠. 마찬가지입니다. 했던 거냐, 앞으로 할 거냐 이런 거죠. 예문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regret to say, or saying that he didn't pass the exam.
오케이. 자, 먼저 regret이라고 하는 동사, 우리가 알고 있는 후회하다겠죠? 생각해보세요. 후회한다라고 하는 건 이미 벌어진 일, 이미 저질러진 일에 대해서 후회하는 거니까 당연히 뒤에 ing 동명사가 옵니다. 근데 to 부정사가 온다는 건 아직 안 한 거 아닙니까? 앞으로 뭐뭐 할 걸 후회한다는 건 하기 싫지만 어쩔 수 없이 해야 된다는 거죠. 따라서 뒤에 to 부정사가 오면 이런 느낌입니다. 바로 아하, 이런 걸 하게 되어서 유감이다라는 뜻입니다. 쌤이 앞에 한번 언급한 적이 있었죠? 나는 유감이에요. 뭐를요? 그가 시험에 통과하지 못했다는 걸 말하게 되어서 유감입니다라는 뜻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이제 말을 하는 거죠, 그 말을. 하지만 ing 동명사가 온다는 건요, 이미 저질러진 일입니다. 범했던 일이겠죠. 따라서 과거에 뭐뭐 했던 걸 후회한다라고 하는 regret 원래 의미겠죠. 문맥상 뭡니까? 나는 그가 시험에 떨어진 걸 말한 걸 후회한다는 얘기야. 말을 해놓고 보니 아, 그 말을 괜히 한 것 같아. 이런 느낌이겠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어렵지 않았고요. 다음 예문 보도록 하죠.
They stopped to fight or fighting each other.
자, stop to와 stop ing입니다. 물론 to 같은 경우는 엄밀히 말하면 목적어 개념이 아닌데 그냥 원어민들 그런 거 안 따지고 말하니까 마찬가지 stop 뒤에 to가 올 수 있고 ing가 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문맥상 정반대의 뜻이 됩니다. 왜냐하면 말이죠. 봐요. 첫 번째 to fight 같은 경우는요, 미래지향적 아닙니까? 그러니까 fight 동작은 아직 일어나지 않았어요. 따라서 서로서로 싸우기 위해서, 아직 안 싸웠으니까 이제 싸우려고, 싸우기 위해서 그들이 멈췄다는 얘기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멈췄다는 건 자동사 개념이에요. 즉 멈췄다는 걸 얘들이 했고 멈춘 게 얘네들입니다. 그러니까 뭘 멈춘 걸까요? 문맥상 뭐 걷던 걸음을 멈췄다라든가 하던 일을 멈췄다던가 그런 게 되겠죠. 뭐 같이 걸어가면서 얘기하다가 너 뭐, 뭐 무슨 말을 그따구로 그래 이 자식이 하면서 딱 멈추고 싸우는 거죠. 그러니까 싸우려고 딱 가던 걸음을 멈춘 거가 되겠죠. 싸우면 안 되는데 말입니다. 이해되십니까? 따라서 이때는 싸우기 위해서가 되겠죠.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답니다. 하지만 ing가 오는 건 뭡니까? 이미 해오던 거죠. 따라서 완전히 평화 모드입니다. 그들은 서로서로 싸우고 있던 중인 걸 멈췄다는 얘기죠. 막 싸우다가 우리 싸우면 안 되지 않겠니? 딱 멈춘 거죠. 이해되십니까?
따라서 뭐뭐 해오던 걸 멈추는 게 stop ing겠죠. 이때는 이제 몸, 멈추는 대상이 바로 이제 싸움이니까, 싸우는 것이니까 이게 목적어겠죠. 타동사 개념이 됩니다. 하지만 to 부정사 같은 경우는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으로 뭐뭐 하기 위하여라는 뜻입니다. 멈춘 건 그들 자신이 하던 일이나 걸음을 멈춘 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두 번째 후회, 유감, 멈춤까지 한번 봤습니다. 자, 넘어가서 나머지 것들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 나머지 것들이 뭐냐면 이런 것들입니다. 한번 들어봤을 거예요. 아, 수동의 의미가 포함된 동명사. 말 좀 어렵죠? 사실 굉장히 쉬워요. 다음 페이지에서 설명드립니다.